2024년 6월 27일 기준입니다. 어제 매수했던 시노펙스는 오늘 이제 2.07% 먹고 나왔고 하루 만에 2% 정도 먹고 나온 거에 이제 만족을 합니다. 두 번째 수익 실현한 종목은 메디톡스 10.21% 먹었는데 오늘 다시 샀어요. 25일 날 매수를 했다가 어제도 수익권이긴 했는데 팔지 않고 이제 더 상승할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 많이 올라줘서 팔았는데 오늘 122평을 뚫어줬기 때문에 이후에도 충분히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사실 내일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제 조금 빨리 매수한 감은 있어요. 그래도 이제 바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우선은 추가 매수를 염두에 두고 이제 오늘 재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노펙스 2.06%, 메디톡스 10.21% 이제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